모시겠습니다. 손석구 씨가 먼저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. 네, 반갑습니다. 자, 팀알랩의 우리 새 멤버죠. 김성철, 김동휘, 그리고 홍경, 안국진 감독님입니다. 함께 인사드릴까요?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네, 자, 목소리 좋은 우리 손석구 씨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오늘 선배님이 좀 감기가 걸리셨으니까 메인 진행도 제가 좀 보면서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일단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댓글 부대에서 사회부 기자의 임상진 역을 맡은 손석구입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이분들 모셔서 지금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.
제가 할까요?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자, 손석구 씨.
네.
자, 일단 요즘에 굉장히 핫합니다.
감사합니다.
댓글 부대를 통해서 이제 곧 관객들을 만날 소감이 어떻습니까?
좀 떨려요. <laughs> 떨리고, 그리고 저도 아마 개인적으로는 범죄도시 2 이후에 극장에서 관객 여러분들 뵙는 게 또 정말 오랜만이어서 떨리고 좀 기대감이 굉장히 큽니다.
네, 지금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 우리 감독님, 댓글 부대라는